11월 중순부터 말까지는 좀 따뜻한 남부지방에서는 이 양파를 그리고 대파를 마지막으로 심어주실 수가 있습니다. 우선 밭에다가 밑거름을 충분히 뿌려주고 양파 비닐을 피복을 하였습니다. 특히 이 월동작물이기 때문에 토양살충제는 친환경이나 농약을 꼭 비닐 치시기 전에 꼭 뿌리시고 그 다음에 작물을 심으셔야 됩니다. 이 양파 모종은 하우스에 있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하우스에 키웠더라도 나중에 이제 밖에서 적응이 된 이런 모종을 구입해서 심어야 됩니다. 이거는 노지에 있던 양파 모종입니다. 노지에서 최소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적응을 시키더라고요. 그래서 적응이 된 그런 양파 모종을 심으시는 게 좋고, 양파 모종을 심기 전에 침지를 하셔야 됩니다. 요거는 발근제 겸 미생물 살균제입니다. 이런 것을 꼭 해주시면 좋고, 추가로 아미노산이나 해조 추출물을 요 물에다 함께 타서 침지해서 심어주시면은 냉해 아주 도움이 많이 되고, 여기는 양분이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이 양파가 뿌리를 내리고 적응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양파는 꼭 구멍 하나에 하나씩 심어주세요.